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윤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23편 말씀을 한번 나눠볼까요? 여러분도 너무나 좋아하시고 아마도 신앙인이라면 누구나 다 사랑하는, 가장 사랑에 맞지 않는 이 하나님의 말씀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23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쁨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시편을 보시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저는 저 어렸을 적에 남진이라고 하는 가수가 있었거든요. 그분이 불렀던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님과 함께 만백년 살고 싶다. 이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은 초원지구가 아니잖아요. 푸른 풀밭 이런 게 흔하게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 이사야서 58장에 보면 이제 하나님의 어떤 그 꿈의 동산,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이미지로 묘사하냐면 물이 끊이지 않는 샘과 같다. 물된 동산이요 마르지 않는 샘과 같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천국이란, 하나님의 나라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런 환상의 장소라는 것은 언제나 물이 넘쳐나는 곳이에요. 그 이면에는 물이 없는 척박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의 고통이 있는 거죠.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내려왔지만 그 시내산 주변이 우리 같은 막 이렇게 녹음이 우거지고 이런 산이 아니잖아요. 광야고 사막이고, 또 유대 광야도 못지않는 사막이고 광야지대, 정말 황무지라고 하죠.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와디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작은 시내인데요. 그러니까 비가 온 때만 시내가 생기는 거죠. 나머지는 다 말라버리고, 그래도 그 척박한 환경에서 키울 수 있는 건 양밖에 없으니까 그저 양을 키우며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 오늘 시편 23편은 그 삶의 신선함 속에 경험했던 하나님의 어떤 은총, 사랑, 축복, 돌보심, 이게 표현되어 있는 겁니다. 쉬워요. 쉬운 언어, 그리고 회화적인 언어입니다. 그려지잖아요. 푸른 풀밭, 또 뭐 쉴만한 물가, 또 양, 목자, 우리가 흔히 이렇게 쉽게 상상할 수 있는, 그래서 어린아이들도 떠올릴 수 있는 이런 회화적인 장면 때문에 아마 이 시편 23편을 모두가 다 사랑하지 않을까. 언어도 쉽고 그림으로도 그려지는. 근데 실은 여러분, 이 시편 23편 속에는 정말 말할 수 없는 하나님 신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이 그렇게 울림이 크겠죠. 다윗의 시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실제로 이것이 다윗의 시편인지 아니면 다윗 시대에 뭔가 이렇게 신앙 고백이 주어졌던 것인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저 시편 150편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뭐 다윗의 시라고 하는 표제가 붙어 있다고 해서 다윗 한 사람의 신앙 고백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 고백이 거기다 들어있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시편 23편이 다윗이 지었든 아니면 다윗이 그런 경험을 했든 아니면 다윗이 아니라 다윗 시대 동시대의 사람들이 이런 하나님 신앙을 고백했던 이것은 한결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이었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보시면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우리 모두의 어떤 신앙의 마음이라고 보아도 무방할 듯 싶습니다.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목자는 양을 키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양이고 하나님은 목자라는 것이죠. 한 마리 양을 거느리는 목자는 없으니까 우리 모두를 다 지칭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흔히들 뭐 양의 특성이 어떠냐, 말을 안 듣는다, 또 혹은 목자의 소리를 알아듣는다, 뭐 그렇게 해서 어떤 그 양의 이미지라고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만은 제가 볼 때 양과 목자의 이미지는 그저 양은 목자의 말, 목자의 음성을 따라갈 때에 가장 좋은 길, 가장 선한 것, 가장 그의 안전히 거할 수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즉 목자의 보호 아래에서만 양들은 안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 오늘 이렇게 은유적으로 표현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할 때에 우리는 양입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양들은 당연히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의 말에 순종하죠. 그리고 목자의 말을 듣고 순종할 때에만 가장 좋고 편안한 삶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뭐 이런 고백이겠죠. 다윗은 이 양과 목자의 어떤 이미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 즉 우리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해야 하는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잖아요. 말씀드렸지만은 이스라엘에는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가 흔한 곳이 아닙니다. 근데 오늘 이 시편 23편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었다고, 그가 언제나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내셨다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이어지는 구절을 사랑하는 여러분 보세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내가 그런 순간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오늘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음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고백이거든요. 이 시편 23편은 고난이나 슬픔이나 고통이나 재난이나 어려움을 모르는 사람의 시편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충분히 그런 일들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내가 지금 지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감정을 느낄 정도로 인생의 어두운 면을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어디에고 내가 여기서 지금 이 상황을 타개할 만한 어떤 타개책은 보이지 않는다라고, 정말 내가 어두운 골짜기 아주 깊은 심연 속에 잠겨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고통의 순간들을 겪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은 그 과정을 겪고 나니까 아, 내가 이것을 내 힘으로 이겨낸 줄 알았더니 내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와 함께 하셔서, 즉 하나님이 나를 영원토록 돌봐주셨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었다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1, 2절로 돌아간다면 어찌 사람의 인생이, 사랑하는 여러분, 푸른 풀밭, 그 다음에 그 마르지 않는 물가 같은 곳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늘 마치 롤러코스터를 탄 것처럼 때로는 평안하기도 하고 평탄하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아주 어두운 심연 속에 잠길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은 무엇이냐면, 비록 내 인생을 돌아보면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탄 것 같았지만 내가 그것을 나의 인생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함께 하셨다고 하는 관점, 즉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고 가신다고 하는 관점 속에서 바라보니 아, 그것이 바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였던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들 신앙인들이 흔히 고백하듯이 우리는 잘 풀려지고 오히려 인생이 잘 나갈 때보다 어려움을 겪을 때에 믿음이 더 깊어진다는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잘 나갈 때는 내가 내 힘을 의지하고 내 생각, 그 다음에 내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환경들이 나를 아주 거대하게 만들잖아요. 네가 잘나서 그런 거야. 너는 그럴 만한 능력이 있고 자격이 돼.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고백들을 우리가 늘 받고 삽니다. 그러다가 인생의 실패를 맛보고 꺾어짐을 겪을 때에 우리는 어떤 느낌을 받게 됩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에 대해서 알게 되고 우리가 얼마나 교만했음을 알게 됩니다. 셰익스피어의 그 비극에 보면 맥베스라고 하는 장군이 덩컨이라고 하는 왕을 살해를 합니다. 전쟁에 나가서 이기고 돌아올 때까지도 맥베스는 덩컨에 대한 충성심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전쟁에 이기고 돌아올 때 그 마녀 셋이 이 맥베스를 맞아주잖아요. 그러면서 무슨 노래를 부르냐면, 여기 영국의 왕 될 자가 온다. 너는 왕이 될 만한 충분한 자격을 갖춘 자인데 너 왜 주저하고 있느냐? 이런 소리를 들려준다니까요. 그 노래를 듣는 순간 맥베스의 마음이 변하는 겁니다. 집으로 돌아갔더니 아내 역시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뭐가 못났기에 언제나 신하만 하고 있고 제2인자에 만족하느냐? 우리가 왕이 되자. 당신은 왕이 될 만한 재목이다. 결국 그는 자기를 크게 생각합니다. 그래, 내가 왕이 될 수 있지. 그러면서 이제 몰락의 길을 가거든요. 그 셰익스피어 연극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큰 인생의 시사점을 주는 거는 사람이 겸손하고 겸양하고 뭔가 내 능력보다는 한 발짝 자기를 낮게 생각할 때에 그의 인생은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풀려가지만은 그가 그보다 더 큰 욕심을 갖게 될 때에 어떻게 인간이 파멸되어져 가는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늘 다윗 이야기를 하면 말씀을 드리듯이 다윗의 인생의 정점, 신앙의 정점은 밧세바 사건을 겪고 나서 한번 꺾어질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임을 알게 될 때에 그는 비로소 겸손한 자의 자리에 돌아와서 하나님을 더더욱 신뢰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인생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아, 저 사람이 저런 실패만 없었더라면 참 잘 나갔을 사람이고 인생에 굴곡이 없을 사람인데 어쩌다 저런 어려운 일을 겪어서 인생이 한번 이렇게 꺾어지는가, 이런 평가를 할지 몰라도 신앙의 관점에서 보면 그런 꺾어짐이야말로 오히려 그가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곧게 펴는 어떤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시편의 기자의 이 고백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지나봤어요. 그때는 죽을 것 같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지팡이와 막대기로 아니하신다고 하는 것을 제가 지금 돌아보면 알게 됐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없었다면 내가 이 무시무시한 자리를 지나올 수 있었을까요? 나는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내가 오늘날에 여기까지 이르게 됐다는 것을 내가 알게 되니 내 인생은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 같았다고 나는 이제 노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이 이 시편을 보면 꼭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시사점이 있습니다. 5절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의 기름을 바르고 상을 주신다는 겁니다. 상을 차려준다는 거죠. 아주 걸판지게 말입니다. 풍성한 상을 차려주시는데 그것도 내 원수의 목전에서 차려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자, 중요한 시사점은 이겁니다. 우리가 상을 차리는 주체가 아니에요. 인생의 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차려주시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손님일 뿐입니다. 손님이에요. 손님은 불평하지 않아요. 주인이 해주는 대로 그냥 받을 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날 인생을 살아가면서 불평이 생기는 것은 우리가 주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돼야 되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인데 내가 왜 이렇게 사는가? 혹은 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밖에 대접을 안 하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주인이 나를 홀대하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손님은 없을 겁니다. 어떤 주인이 자기를 초대해주고 뭔가 상을 차려주고 아무리 박한 음식이라 할지라도 따뜻하게 음식이라도 함께 드시지요 라고 한다면 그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시편 23편의 마지막 부분은 저와 여러분에게 굉장한 통찰을 주는 거예요. 저희들이 인생을 뭘로 살 거냐? 우리는 손님으로 삽니다. 비록 이 뭐죠? 정경 안에는 들어있지 않지만은 이스라엘의 집회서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우리가 외경이라고 분류합니다. 거기 외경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현명한 사람은 우리가 이 살아가는 삶을 현명한 사람은 여기에다가 집을 짓지 않는다고요. 그는 나그네인 줄 알기 때문에 이곳에다가 이 세상에 집을 짓지 않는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오늘날 모든 비롯되는 우리들의 인생의 문제는 저와 여러분이 주인 노릇을 하려고 하는 데에 있습니다. 어디에 가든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니까 타인의 행동이나 타인의 대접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고요. 내가 살아가는 이 인생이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되고 내가 주인이 돼야 되는데 나그네 같고 손님일 때는 그걸 견디지를 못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23편을 보면 본질적으로 저와 여러분은 손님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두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모든 선물을 받아 누리는 손님일 뿐이지 우리가 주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손님은 언제나 내 잔이 넘치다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면 왜 내 잔이 이거밖에 안 될까라고 이야기하겠지만 내가 손님이기 때문에 내 잔이 넘치는 거예요. 정년이라고 하는 소설가가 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고 하는 소설을 써서 발표한 적도 있잖아요. 저는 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신앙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잔은 어떻습니까? 내 잔이 넘칩니다. 여러분 왜 넘칠까요? 마지막 구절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와 더불어 함께 있는데 그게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인생을 살아주셨으니 내 인생은 선함과 인자하심으로 넘치는 인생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늘 말씀드렸지만은 고대 이 히브리인들의 생각 속에는 과거, 현재, 미래가 구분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히브리 사람들의 세계관 속에는 과거나 현재나 미래가 다 하나로 뭉쳐진다고 말합니다. 그 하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안에서예요. 우리가 인간이 삶을 살아갈 때에 과거는 과거, 현재는 현재, 미래는 미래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관점에서 보기 때문에 과거도 현재가 되고 미래도 현재가 되는 겁니다. 어떤 현재입니까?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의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도 분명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는 아, 괜찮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지금 이 순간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볼 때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아도 내게는 하나님이 더불어 함께 하시니까 이건 푸른 초장이고 쉴만한 물가야. 하나님이 나를 결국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실 줄 나는 알고 있어. 그러니 여러분, 세상의 염려, 세상의 근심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있으니 여러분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 어떻겠습니까? 흔들리지가 않죠. 진정으로 그가 어떤 삶을 살든지 그의 마음속에는 그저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우리 주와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삶의 세계가 펼쳐지는 겁니다. 그런 사람을 어떻게 세상이 위협하고 세상이 흔들 수가 있겠습니까? 이 모든 힘의 근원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여호와께서 내 목자가 되신다고 하는 이 고백 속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23편이 왜 위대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놀라운 신앙 고백입니까? 아주 쉬운 언어 속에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모든 것을 다 담아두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침에 잘 때, 아침에 깨어날 때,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 여러분 이 구절만 한번 한 세 번 반복해서 기도를 올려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풍요로워지고 또 여러분의 마음이 정말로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외우는 입술 속에는 하나님의 평강이 찾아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아도 시편 23편을 여러분 다 사랑하시고 또 여전히 사랑하시겠지만 한 번 더 오늘 시편 23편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리면서 날마다 시편 23편을 외우고 묵상하고 그리고 그 23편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푹 젖어서 살아가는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주와 더불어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라고 우리들의 인생을 바라볼 줄 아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